우리 주님은 영혼을 보존하기 위해서 제자들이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 이 말씀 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 보시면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여 싸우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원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주님의 중요한 기도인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제자들이 거룩하기를 기도하는 거거든요. 세상은 제자들을 그냥 두지 않을 겁니다. 자기들에게 속하라고 자꾸 부를 거예요. 자기들에게 속하지 않으면 속하라고 윽박지를 겁니다. 그리고 자기들에게 속하지 않으면 미워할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악에 빠질 일이 정말 많다는 거죠. 악에 빠지면 영혼을 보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 기도하는 겁니다. 악에 빠지지 않도록 보존해달라고. 우리도 사실 여러분도 지금 매일 세상의 미혹을 받고 있잖아요. 세상은 우리에게 뭐라고 미혹하느냐면 자기들처럼 살라고 미혹하는 거예요. 손짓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라고. 여러분 주위에도 많으시죠. 세상의 문화, 세상의 미디어, 여러분이 만나는 세상의 사람들은 전부 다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살아야 행복해. 이렇게 살아야 잘 사는 거야. 인생은 즐기고 재밌게 살아야 돼. 그러면서 계속 우리를 유혹하는데 그게 세상처럼 되라는 거거든요. 결국은. 그 미혹을 우리가 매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까딱하고 놓기만 해도 그냥 하나님께서 멀어지면서 내 영혼을 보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매일 기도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런 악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주기도문에서 중요하게 기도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건 매일 기도해야 될 겁니다. 매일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처럼 매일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야 되고 매일 악에 빠지지 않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세상이 우리를 놔두지 않으니까요. 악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의 기도는 또 하나가 있어요. 십사 절 십오 절에 이 파란 글씨를 보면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원함이 아니요. 우리 예수님 그렇게 기도하셨거든요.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원함이 아니요. 이 말은 뭡니까? 사실 빨리 하나님 나라 가는 게 더 행복할 수 있어요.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가면 정말 행복하니까 빨리 가는 게 행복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뭐라고 기도하시느냐면 하나님, 저 제자들을 빨리 데려가지 마시고 이 세상에 놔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기도하실까요? 이 세상을 변화시켜 가야 되기 때문이죠. 그냥 빨리 하나님 나라 가면 좋은데 이 세상에 그냥 남겨두어서 이 세상을 변화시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실 신앙생활 제일 편하게 하는 것은 자연인이 되는 겁니다. 수도원에 들어가는 거예요. 수도원에 들어가서 아무런 유혹도 없는 곳에서, 거기도 완전히 유혹이 없는 건 아니겠으나, 그러나 이 세상에서 떠나 있으니까 얼마나 유혹이 적겠어요. 그곳에서 그냥 혼자 신앙생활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제일 편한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려면 저는 생각해봐요. 차라리 수도원에 들어가 그렇게 사는 하면 차라리, 차라리 하나님 나라 빨리 가는 게 낫지. 하나님은 죄도 많고 유혹도 많고 문제도 많고 허물이 많은 이 세상에 우리를 남겨둔다고요. 왜 남겨두는 겁니까? 수도원에 들어가면 자기는 좋지만 세상을 포기하는 거잖아요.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야 하사 아들까지 주실 정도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변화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남겨두는 겁니다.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는 분명한 게 뭐냐면 같아서는 변화를 못 시킵니다. 달라야 변화를 시킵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어울리고 똑같이 먹고 똑같이 그들과 누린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미워하진 않을 겁니다, 우리를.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그럼 내가 저 사람에게 영향받을 게 아무것도 없네. 나와 똑같으니까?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친하긴 한데 아무런 영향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같음으로 주는 게 아니라 다름으로 주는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세상에 있지만 세상과 다를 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같음으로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다름으로 변화시킨다. 그래서 그렇게 변화시키도록 우리를 세상에 놔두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신앙생활 고민 없이 제일 할 수 있는 사람은 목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은 매일 직장을 가기 때문에 가장 가장 힘들게 고민하면서 신앙생활해야 될 분들이 평신도거든요. 하나님 거기에 놔두는 거예요. 거기 변화시켜가라고. 이렇게 변화시켜가기 위해서 달라야 되는데 이 다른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거룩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거룩. 거룩은 말을 깔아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게 거룩이 아니에요. 제 친구 중에도 친구인데 꼭 전화하면 어, 자네 잘 있었나? 이러는 흉악한 놈이 있는데 그게 거룩이 아니라고요. 거룩은 뭐 겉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다름이 거룩이에요. 다름이 거룩. 구별됨이 거룩이라고요. 이걸 위해서 기도하래요. 내가 구별되고 달라서 거룩하여서 내가 속해 있는 그곳에서 악에 빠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곳을 변화시키는 사람으로 가기를 기도하라. 이 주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거든요.